지적인 삶을 완성하는 열일곱 가지 일상의 태도. 남의 좋은 점을 발견할 줄 알아야 하고 남을 칭찬할 줄도 알아야 한다. 그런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그들과 동등한 인격자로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는가? 과거와 현재를 통틀어 인류 역사상 가장 똑똑한 사람은 누굴까? 답은 조금 의외의 인물이다. 바로 괴테. 미국 시카고에서 활동하는 엔지니어인 림 팀스가 전 세계에 공개된 자료를 토대로 세계에서 가장 지능지수 아이큐가 높은 사람을 공개했는데 일 위는 앞서 언급한 괴테, 이 위는 아인슈타인, 삼 위는 다빈치, 사 위는 뉴턴이 차지했다. 일 위를 차지한 괴테의 아이큐는 무려 이백십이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괴테가 이룬 성취를 그가 타고난 천재라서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그는 사는 내내 자신의 지능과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서 분투했던 사람이다. 사람들은 항상 그가 특별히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건 오해에 불과하다. 그는 이런 고백을 하기도 했다. 근본적으로 내가 살았던 삶은 치열하게 노력하고 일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솔직하게 말해서 내 생애에 단 한 달이라도 마음대로 즐기며 살았던 때는 없었다. 내가 살아온 나날은 매일 바위를 끊임없이 굴리면서 계속해서 밀어 올리려는 시도였다. 그는 결국 평생 더 나은 자신을 만들기 위해 분투했던 사람이었다. 그 노력의 과정을 열일곱 가지로 구분하면 이렇다. 일. 지혜로운 사색관은 누구와도 다투지 않는다. 이. 수준 높은 사람은 타인의 수준이 낮다고 불평하지 않는다. 삼. 사람들은 죽기 전에 너무 많이 화를 낸 걸 후회한다. 사. 친절하게 말하지 못하는 자는 제대로 배우지 못한 자다. 오. 자기 삶의 의미와 목적을 아는 자는 흔들리지 않는다. 육. 천년 넘게 살 수 있는 게 아니라면 타인에게서 배울 줄 알아야 한다. 칠. 다툰다는 건 자신도 그와 같은 수준이라는 증거다. 팔. 수준이 다르면 처음부터 다툴 이유도 없다. 구. 바보는 자주 멈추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자주 스친다. 십. 분노한 지점이 바로 당신의 지적 수준이다. 십일. 자신의 감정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분노하지 않는다. 십이. 경쟁이 아닌 성장을 이끄는 질문은 그 사람을 점점 크게 해준다. 십삼. 외로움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스스로 깨닫게 된다. 십사. 작은 것도 나눌 수 있는 사람은 커다란 것도 아낌없이 줄 수 있다.
십오. 한 시간의 사색이 백 시간의 독서를 완성한다. 십육. 본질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면 쉽게 오해하지 않는다. 십칠. 인생은 원래 힘들어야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안다. 남들이 그건 불가능한 일이야 라며 말리는 것들에 좀 더 자주 도전하자. 우리는 가능한 일만 하려고 사는 건 아니니까. 지금 가능한 일은 여기저기에서 수많은 사람이 하고 있으니 굳이 나까지 거들 필요가 없다. 필사할 문장. 지금 당장 누구도 할 수 없는 나만의 일을 시작하자. 그렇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 그 일은 나만 할 수 있는 일이 되어 내 삶의 가치를 빛낼 것이다.